레시피 페이지. 이거 말고 자, div 안에 일단 센터 이거 말고 제가 text field ELD text field라는 게 있어요. 자, text field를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MUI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 보실 때 네, components로 보셔야 돼요. 위에 reference components 말고 밑에 components로 보시면 자, 이게 요거예요. 요거. 요겁니다. 이런 거 있죠? Variant. 만약에 여러분이 이 코드를 가지고 싶다 하시면은 text field, 근데 이게 네, 아, 요걸로 올까요? 자, 여기서 text field 제가 이거를 달아드릴게요. 아, 여기서 text field 요걸로 할 일 페이지 작업을 할 겁니다. 자, 보시면 outline도 있고 field 있고 standard 있는데 이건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를 outlined로 이게 가져와서 여기다 붙여 넣어줄게요. 자, 아이디는 필요 없고 라벨이랑 variant도 굳이 안 하면은 아마 outline으로 되지 않을까. 자, 한번 볼까요? 근데 MUI 이거 가져오셔야겠죠? MUI에서 import text field MUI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른 것도 저는 약간 이런 거 가로 같은 거 있으면은 import 할 때 여기 약간 띄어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기준 정하세요. 전 다 약간 띄어쓰기 하겠습니다. 이게 좀 보기가 좋아서.
근데 뭐 이건 취향이니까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노트에도 지금 다 띄어져 있죠. 이렇게. 자, 아무튼 지금 write 페이지입니다. write 페이지. text field에서 할 일 작성이라고 하면은 얘가 할 추가, 자, 이렇게 뜹니다. 근데 여기 약간 묻힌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다가 뭐 패딩 한 10 정도 줄게요. 10. 그리고 flex col 이라고 주겠습니다. Flex col. 네. 네, 요거. 그리고 갭을 7 정도 줄 건데 이 갭은 왜 주냐? 여기에서 text field에 date time이 있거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만 내려보시면 date time time date time이 뭐지? Text field 맞죠? 따로 빼졌나 이제? Date time range picker field.
원래 있었는데 없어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text field에 여기 타입을 아, 위에다 써줄게요. 위에다. 보통 날짜 먼저 쓰고 밑에 할 일을 쓰니까 타입에 date, time, local, time, local 이라고 적어주시면 얘가 그렇죠? 잘 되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또 여기 이렇게 할 일 작성이 안 사라지네요. 연도 월일. 이건 설정이 잘 되는 것 같긴 한데 라벨 할 일 작성. 그리고 여기다 포커스를 맞춰줄게요. 포커스. 그러면 맨 처음 들어왔을 때 포커스가 여기 맞춰지겠죠. 자, 그리고 여기 multi line도 해주겠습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여러 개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 라벨을 빼면은 그러면 약간 아예 바뀌었나? 원래 얘도 약간 text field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할 일 작성을 같이 써줬거든요. 아, 네, 됐다. 자, focused를 해주면은 이게 아예 focusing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text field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아예 focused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할 일 작성이 아니라 날짜 입력이라고 해볼게요. 날짜 입력. 그래서 날짜 입력에는 focusing이 된 상태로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 날짜 입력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할 일 이제 작성해가지고 넘기면 조금 더 진짜 to-do list 같이 보이겠죠? 자, 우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작업이 아니라 할 일 작성페이지 꾸미기. 아, 꾸미기라고 하면은 너무 약간 그러니까 디자인이라고 하겠습니다. Origin main. 근데 git push는 왜 안 될까요? Push.